청강 씨 참
네.
부모님이 멋있습니다. 예.
아름다우시죠?
예.
아버지는 매짜고. 이쁘다는 걸 연변에서 곱다고.
네.
예, 그 한국에서도 예, 그렇죠. 예.
네.
엄마는 곱고 아빠는 매짜고.
예. 고와요, 고와. 그죠?
예?
박칼린 씨도 곱잖아요. 그죠?
예.
그쵸? 박칼린 안까? <laughs> 나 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이제 부모님도 뵙고요. 이제 다음 순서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여러분, 이렇습니다. 제목이요. 안가 백청강의 애장품이라는 순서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일단 청강 씨의 애장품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400여 명의 분들이 앉아 계시는데요. 그 중에 세 분께 그 애장품을 드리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첫 번째 애장품은 뭐죠, 청강 씨?
어, 첫 번째.
네, 돈인가요? 예. 저의 최고 애장품 돈이라서. 예.
아, 일단 그 애장품 말하기 전에 햄버거 드셨어요? 네. 여기 오시지 못한 팬분들은 좀 섭섭해 하시겠네요. 그쵸? 갤러리에 또,
네. 아, 갤러리요?
예, DC.
아, 백청강 갤러리? 예.
한마디로 그 게리다, 그쵸?
아, 네. 청강 씨 덕에 제 사진도 많이 있더라고요.
예?
네, 제 사진도 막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서인 먹미 이래가지고. 네. 왜 그러세요?
그래서 근데,
<laughs> 감사하고요, 아무튼. 예.
예, 그리고 애장품은, 제가 입었던 옷이에요.
네. 아.
예. 그걸 제가 <laughs>
네. 아유, 너무 하시는데. 여러분, 여기서 백청강 향이 납니다. 예. 그래서 향이 좋으시네요.
이 옷은, 제가 예전에 연변에 있을 때
예, 예. 네. 네.
보셨죠? 반다리 이거. 네, 그때 입었었던 옷이에요.
그렇군요.
이제 2년 됐나? 예, 한국에 와서도 제가 가끔씩 입었었거든요.
네. 백청강이 산 그냥 옷이 아니라 백청강이 실제로 입고 생활했던 백청강의 숨결과 백청강의 name이 배어있는 그런 옷입니다.
예. 이 옷을 입고 제가 춤추고 막 땀 흘리고
네.
예.
아, 그래서 여기가 좀 얼룩이 있구나.
예, 올리브.
예, 한쪽 깡얼룩이 있네.
예, 신선인데도 좀 때가 있어요.
예. 예.
예.
그렇군요. 자, 아무튼 이 첫 번째 애장품의 주인공을요, 지금부터 뽑을 텐데요. 백청강 씨가 그 랜덤하게 무작위로 번호 하나를 댈 거예요. 여러분들 좌석 번호가 있을 겁니다. 그 좌석 번호의 주인공이 첫 번째 애장품의 주인공이 될 겁니다. 정원 씨 준비되셨나요?
예, 준비됐습니다.
자, 백청강 첫 번째 애장품의 주인공 몇 번입니까?
아, 32번.
32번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아, 예.
올려주세요. 예.
아, 저도, 예. 다 드리고 싶어요.
예. 자, 32번 팬분 오셨네요.
아, 예, 안녕하세요. 이거, 예.
안녕하세요. 예.
많이 입었었어요. 이거 동대문에서 샀어요.
동대문.
네.
패션의 메카죠.
근데 제가 되게 억울한 게, 맨 처음 동대문 갔을 때 문 닫았더라고요.
네.
제가 저녁 시장인 줄 모르고 낮에 갔어요.
그렇죠. 동대문은 아니지.
그때 아빠랑 같이 갔거든요.
그 두 타밖에 없었거든요. 예.
아빠랑 동대문 갔었는데 문을 닫았더라고요, 맨 첫날.
<laughs> 예, 예. 오는 날이 장날이었네요.
그래서 예, 두 번째 날 또 갔는데 또 문 닫았어요.
예. 네. 오는 날이 또 장날이네요. 네.
예, 그래서 작가 누나한테 물어보니 저녁에 문 열린대요.
그렇죠.
그래서 그날 가서 이거 샀어요.
<laughs> 예. 아주 어렵게 한국에서 처음 산 의미 깊은 그런 옷입니다. 자, 이 의미 깊은 옷의 주인공을 다시 뽑아봐야 될 텐데요. 역시 무작위로 번호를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애장품의 주인공은 그렇죠.
다 우리처럼?
그렇군요.
다 우리, 다 우리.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두 번째 애장품까지 여러분들께 전해드렸고요. 자, 세 번째 애장품은요, 조금 특별합니다. 저희가요, 오늘 오신 그 400여 명의 팬들분 중에서 성함을 제가 일일이 조사를 했어요. 근데 성함에 희자로 끝나는 분이 무려 32명이 와주셨습니다. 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뭐 그냥 막 들지 마시고요. 예. 32분의 희자 돌린 분이 계십니다. 예. 그분들께 모두 드릴 수 있는 선물이에요.
세 번째 애장품은 뭐죠?
두 번째 작품은 희야.
네.
무반주로 그냥, 예.
그렇습니다. 아주 의미가 깊은 곡이죠. 애장곡입니다. 그거를 여러분께 전해드릴게요. 그래서 무반주로 희야를 여러분께 했습니다.
예.
지금. 박수 부탁드릴게요.
모든 지금 희자, 이름이 희자 들어간 분들에게 불러드리겠습니다. 희야. 무반주로.
저 잠깐 빠져 있을게요. 예. 보시죠. 예.
희야, 날 좀 바라봐. 너는 나를 좋아했잖아. 너는 비록 싫다고 말해도 나는 너의 마음 알아.
희야는 역시 백청강이죠? 예. 아유, 좋습니다. 정말 이 곡이 있었기에 많은 분들이 청강 씨를 더 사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네.
희야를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정말 아주 예쁜 그런 소년.
네, 그때, 예, 제가 솔직히 그때 하면서, 아, 이거 진짜 못했네.
예. 네. 네.
이랬는데,
네. 예.
네. 다시 TV로
아니, 뭐 얼마나 잘해야 돼? 그게 못한 거면은. 예, 예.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네. <laughs>
네.
반전이 숨어 있었습니다.
예, 괜찮더라고요.
진짜 못했는데, TV로 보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예, 근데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해 줄 줄까지는 생각을 못했어요.
예. 아, 되게 뭐 구태의연한 표현인데, 이 희야를 들으면요, 심금이 울려요.
예.
네. 가슴에 뭐가 이렇게 뜨거운 게 들어오죠. 저도 그 노래를 다운로드 받아서 제 차에서 한 100번은 들은 것 같아요.
진짜요?
예.
우와.
예.
우와.
나는, 나 지금 당신 팬이라서 여기 온 거야.
감사합니다.
생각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예.
돈 받고 온 거 아니에요. 팬으로 온 겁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저는 MBC 사람이라 이런 데 못 와요.
아, 예. 아,
팬이라서. 호응 한번 해줘요.
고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만나봤고요. 여러분 즐거우셨죠? 네. 우리 청강 씨 앞으로도 더 많이 사랑해 주시기 부탁드리겠고요. 저도 역시 저 MBC 채널 11번에서 <laughs> 여러분 찾아뵈면서 역시 방송하면서 개인적으로 청강 씨 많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서인이 형, 제가 형이라고 해요. 제가 예, 우리 문자 뭐 <laughs> 그쵸?
예.
예, 되게 많이 친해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저는 이제 물러가고요. 청강 씨는 잠시 쉴 텐데요. 그 사이에 여러분께 또 즐거움을 선사해 주실 분이 한 번 더 오셨습니다.
깜짝 놀라실 분
깜짝 게스트입니다. 하지만 자주 보는 얼굴이죠?
아세요?
네.
봤어요? 아까 봤어요?
네.
모르게 와야지.
<laughs> 잘 보이는 등치예요. 그죠? 네.
네, 그쵸.
알겠습니다. 자, 위대한 탄생의 또 다른 히어로 이태건 씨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